3월 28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0장 37절부터 42절 말씀으로 합당한 그릇이라고 하는 제 말씀 드립니다. 우리는 무엇에 합당한 그런 이들일까요? 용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무슨 용도에 적합할 것이냐는 거죠. 어디에 쓸모가 있을 거냐 뭐 이런 얘기죠. 세상 일에도 보면 인간의 용도에 대한 비사가 많지 않습니까? 조선시대 뭐 왕들이나 또 유명한 사대부들의 이야기, 그걸 들으면 교훈도 있고 또 많은 생각을 하게도 되죠. 그런 사례들은 성경에 기록된 인물들 중에도 많이 있죠. 왕정시대의 수많은 인물들, 뭐 그럼 왕이나 또 뭐 선지자나 신앙인 뭐 그런 것들이, 그런 이들이지요. 유명한 인물 중에는 다윗 같은 그런 위대한 왕도 있고, 므낫세 같은 한 나라를 망해먹는 그런 운명적인 인물도 있죠. 하나님의 영적인 일을 맡아 수행했던 인물들도 있잖아요. 대표적인 인물 모세 같은 그런 사람 말이지. 그 뒤에 이어서 여호수아나 그리고 사사들, 그리고 왕정시대 활동했던 엘리사나 엘리야, 그리고 또 이사야나 예레미야, 다니엘 뭐 이런 사람들, 이런 아주 유명한 권위 있는 하나님의 사자들도 있었지요. 신약의 두각을 나타내는 인물 중에는 사도들이 있을 겁니다. 베드로와 바울 같은 이 양대 산맥이 있을 것이고, 순교한 모든 사도와 사도들의 후제자나 후계자들, 그리고 속사도들, 교부들, 이런 초대교회 유명한 집사 같은 그런 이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용도가 이 세상 일이든지 하나님의 영적인 일이든지 간에 살펴보면 각기의 성격이나 특징, 또 그리고 행동 패턴 이런 것들이 다 모두 같지 않은 걸 보게 되잖아요. 합당한 부분의 사역을 감당해서 인정받았던 거죠. 성질이 급하면 급한 대로, 또 불같은 사람 불같은 사람대로, 느지긴 사람 느지간 사람대로 그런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 일에 사용된 인물들은 어떤 특성이 있었을까요? 공통된 것들이 있죠. 그건 주인 되시는 우리 주님의 선택적 기준에 의해서 택정함을 입었는데, 오늘 보면 마태복음 10장 37절 이하에 보니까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을 합니다. 참 우리 주님 욕심 많으시죠? <laughs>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데 합당한 이들일까요? 자신에 대해서 한번 주님께 한번 물어보셨습니까? 주님, 저는 주의 일에 합당한가요?
그랬더니 무슨 대답을 들으셨습니까? 암, 합당하고 말고 너 없으면 하나님 나라 무너지고 말 거야. 아, 그렇게 답변을 주셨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부심이 들지 않겠습니까? 아이고 <laughs> 참, 그렇다면 다행이죠. 그런데 만약에 주님께서 그 물음에 대해서 한심하다는 듯이 물끄러미 바라만 보시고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시고 눈길을 돌리거나 글쎄다 그러시거나 눈살을 잔뜩 찌푸리고 고개를 좌우로 흔들고 계신다면, 아니 더 나아가서 가룟 유다에게 하신 말씀처럼 마태복음 26장 24절에 그 사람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냐더라면 제게 좋을 뻔했는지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이거 어찌 되겠습니까? 이거 어떻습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하시던가요? 다 기억나시죠? 글쎄다입니까? 아니면 물론이면 물론이지 너 없으면 어쩔 뻔했냐? 그겁니까? 에이, 큰일 날 소리 하는군. 너 하나님 망정이지 너 같은 사람 둘 이상이었으면 어쩔 뻔했냐? 그럴까요? 아니다. 너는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모두에게 좋았을 뻔 했느니라. 그렇게 하셨어요? 자신이 어디에 부합되는지 그 답은 누구보다 우리 자신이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극찬은 아니더라도 최소한 F학점은 아니어야 하는데 말이죠. 그렇다면 주의 일에 합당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열심과 충성심이 없으면 주의 일에 합당하지 않다는 거예요. 물론 세상 일도 마찬가지지만 말이죠. 주를 따라 주의 일을 하겠다고 그래가지고 일꾼을 선임했더니 이튿날 아버지가 돌아가서 장례 다녀오겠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주님께서 비유로 말씀하기를 누가복음 9장 62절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그리 말씀하셨어요. 이건 빗대서 한 말씀이지만 그 어떤 일보다도 주의 일을 우선으로 여기는 그런 책임감이 있어야 주의 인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는 충성심이죠. 유구한 역사를 통해서 증명된 인간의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충성심이에요. 인간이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것은 충성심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고서 그 사람을 신뢰 여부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건 주님의 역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불의한 청지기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시고 나서 누가복음 16장 10절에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론적으로 누가복음 16장 12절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충성심이 없으면서 주께 무엇을 받으리라고 바라느냐? 뭘 바라고? 그런 말씀이에요. 주께서 합당히 여기실 만한 삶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드리세요. 주의 일이라면 그 무엇보다 중요시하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주께서 기뻐하실 만한 일이라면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실행하는 그 삶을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25장 21절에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얼마나 우리가 바라는 말씀입니까? 수많은 사람이 있듯이 주께서 각자의 특성 중에서 합당한 그를 여길 만한 그런 강력한 부분이 있는 일을 택해서 그를 적재적소에 사용하시는 거잖아요. 우리는 뒤를 돌아보면서 나 자신이 지금 주께서 합당히 여기실 만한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저울에 달아봐서 부족할까? 이런 자기 판단을 해봐야 합니다. 만약에 자문자답이 긍정적이지 못하고 부정적이라면 하나님 뜻에 복종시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열과 성의를 가지고 충성을 다하는 이들이 돼가지고 주님 앞에 이르렀을 때에 잘했구나. 착하고 충성된 종아. 천국잔치에 들도록 해라. 그렇게 인정받는 참 주의 일에 합당히 여김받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